너무 좋았어. 자, 지민이 봐봐. 세컨 한번 보여줄 테니까 선수가 힘드시잖아. 슬로우, 슬로우. 학준씨 좀 느긋하게. 학준씨 좀 느긋하게, 느긋하게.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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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안 들어가면 되잖아. 병우 몸 흔들어주고. 가볍게 흔들어주고. 옳지. 옳지. 한 번씩만 플레이할 수 있게 해줘야 돼.
그치, 쓰지 마세요.
주연, 엑스트라. 나도 초대해야지. 처음부터 그러잖아.
좀 많이
그리고 세컨 하는 게 중요해. 그리고 시합에 세컨은 세컨 책임져야 돼.
뭐 맞네. 나중에 진짜 복싱 실력 많이 늘면 세컨 같은 거 나오고 싶은데.
여기서 하면 돼. 동생들하고 우리가 느긋하게. 느긋하게 있는 게 좋아. 학준씨, two가 나가야지. 아니, 나 보지 말고 뒤로만 들어야 돼. 아, 놀래라. 응. 잽은 조연, two는 X, two는 주연. 그렇지. 그렇지. two를 집어 넣어줘야 못 들어온다고. 병우 과감하게 two까지. 원투, 병우야. 원투. 하나, 둘. 원투. 그렇지. 무릎을 약간 낮추고. 저분도 운동을 많이 했고, 병우도 다른 운동을 해갖고 무게중심 많이 좋아.
약간 느는 게 빨리 것 같아요.
항상 왜 그러냐면은 모든 스포츠는 폼인데 무게 갖고 있게 뭐냐 무게중심 많이. 학준씨 흔들어주면서 맞아야지. 대충 맞는 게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움직여주면서 맞아야지. 움직여주면서.
체급이 어느 정도인가요? 한 미들급.
Super mid, heavy.
네. 아, 헤비.
Super mid, heavy.
한 단계 차이. 아니, 두 단계 차이.
근데 둘 다 무게중심이 안정돼 있어가지고 이런 정도 풀 스파링이 아니니까 주먹이 받아지잖아. 그리고 성인 골격이라서. 그리고 이제 병우도 솔직히 말하면 나이가 어리다 성인 골격 웨이트를 많이 해. 그렇지. 그렇지. 학준씨 좋았어.
저도 또 몸이 약간
아니야. 그리고 뭐냐면은 병우도 저렇게 선수가 이렇게 커지는 게 내가 보기엔 그래. 노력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 근데 부모님한테 받는 믿음도 형들이 있어. 아마 그게 있을 거야. 체중도 생각을 훨씬 더
아니, 저 클 것 같은데 지금
아니야, 이게 성장이 언제 된다고 말을 못해.
약간 늦게.
남자가 제일 많이. 오케이. 아, 좋아. 상승 좋네. 남자가 성장이 끝날 때가 23살, 24살이거든.
아, 그리고 군대 가서 좀
맞아요. 학준 씨 지금 텐션이 좋아. 근데 맞을 때 뻣뻣하게 맞아. 지금 무게중심 안정되는데 이렇게 맞는 게 아니라 맞아줄 때 잘 맞아야 다시 칠 수 있잖아. 움직이면서 맞아, 움직이면서. 다른 거는 괜찮아. 다 좋아. 다 좋아. 맞으면서 맞을 때 흔들면서 맞아. 맞아. 아, 김주사 진짜 왜 진짜 짜바다 이씨. 야, 씨. 체육관 선수. 아, 이제 앉아서 없어. 진짜. 아, 그리고 쏘리 병우한테 자, 코멘트 못 했다. 병우 봐봐. 자, 제비, 조연, 후가 주연이야. 이걸 주는 것도 좋아. 자유롭게 주는 것도 좋아. 어?
공고는 어디 갈 거예요?
시작.
고등학교 어디 갈 거예요? 고등학교 아니에요. 혹시 꿈이 어떻게?
가세요.
혹시 어렸을 때 나를 보는 게 없어가지고. 아, 이거 중요하다. 내가 고3인데
어수 좋아. 병우 좋아. 무릎 낮추고.
나 나이 말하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지. 아, 좋아.
사실을 말해서
젊은이들 힘 좋아.
왕이 같은 착하고 똑똑하고.
그렇지. 병우야, 이마로 맞는다 생각이 맞아도 이마로 맞는다고.
이게 꿈을 안 가지는 안 좋다는 건 아니고요.
엘리트 야구 하던 애들은 그 저기
꿈을 가지면 잘 되는 거야. 가장 중요한 게 공부하기만 하고
이분은 운동 많이 이제 그 중고 2학년인데 그 3학년까지 중3까지 정식 코스로 운동을 했어.
이게 그러니까 왕이 때 무조건 제가 아예 안 한 거 아니고
근데 이제 다른 데 가보고 싶다고 한 거지.
하다가 이제 내신을 꼬라박고 이제 공부로 왔다.
그리고 운동에 대한 운동을 제대로 배우더라고. 예의도 바르고 연습 어떻게 하냐.
이제 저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길을 알려드린 건데 내신을 만약에 자신이 없으면 약간 특성화고 가든가 해서 그냥 공고 같은 데 가서 내신으로 수시 알죠?
어이, 학준 씨 또! 아니. 알았어. 알았어. 킬러야 그냥.
수시.
그 저 녀석이 배드민턴.
학교에서 실사를 한 건데 만약 수시를 할 거면은 약간 특성화 같은 약간 그러니까 그쪽이 꼭 그러니까 뭐야 장르 뭐라 해야 되지?
그리고 자기 힘을
아, 그 종목이라 할게요. 그 종목, 그러니까 자기 종목이 아니더라도 일단 내신을 위해서라면 특성화고 가서 그냥 거기서 탑을 먹어도 좋아요.
김정대도 한번 키워봐.
거기서 좋은 대학 가도
잘해.
이게 왜냐면은 특성화고가 따로
학준 씨 가드 좀 타이트하게. 병우야 무릎 낮추고 배 한번 줘봐 병우야.
특성화고에서 막 성적이 막 다른 학교에서 나오는데 거기 내신에서 1등 안에 들어도 아니.
옳지. 자, 침착하게 병우. 자, 침착하게. 자, 무릎을 낮추고 팔로 미는 게 아니라 낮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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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로 미는 게 아니라 몸으로 밀어.
그래가지고 이게 자신이 내신이 안 좋으면 막 수시로 어디 가고 싶다.
몸으로. 그래야 네가 배를 줄 수 있다고. 이렇게 밀어봐.
특성화고 가서 수시로 준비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어느 정도 푸시는 괜찮아요. 서로 밀고 있으니까 할 게 없잖아.
그 뭐라 해야 되지? 공무원반? 그런 게 있거든요.
몸으로 밀고 들어가지고 주고.
공무원반 딱 근데 막 공무원을 하는 거 아닌데 막 그 길도 있고 그다음에 아니면 이제 아니 공부는 지금 어느 정도 내가
좋다.
아니면 막 그러니까 뭐 학교를 막 학원을 준비하고 싶다 하면 그러면 약간 특성화가 좀 더 좋냐면 약간 야자 같은 거 안 빨리 끝나.
아, 무게중심 좋고. 학준 씨 손 앞으로 살짝만 더 올리고.
빨리 끝나야 좀 그렇고 약간 운동에 집중하고 싶으면 특성화 효과가 안 좋을 많지 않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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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능구랭이 같이, 능구랭이 같이. 그렇지.
그런 아, 이게 후배를 처음 보고
좀,
중학교 후배를 많이 중학교 후배는 안 하고
제발 좀. <laughs> 좀.
빵에도 먹고요. 음료수 마셔.
병호야 다음에 또 그러면 그래. 아, 이거 삼촌 저 여자친구 만들어야 돼. 이게 그러니까 이게 글러브가 유선형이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 치려고 치는 게 아니라 하다 스트레이트 주다가 유선형이니까 흘러들어가 이게.
유명했어요. 고등학교 가는 제가 그랬
흘러들어가. 그래서 body cap이 있어줘야 돼. 이게 진짜 맞아본 사람 아니야. 진짜. 공에 맞았을 거 아니야.
약간 다시 또 한번 동생이 생각하고
항상 봐봐요. 제끼고 주고 좋아. 근데 뭐냐면 주고 난 다음에가 뭐냐면은 때린 거에 이제 모든 걸 다 때리려고 생각하지 말고 모든 걸 다 막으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다 안 되니까. 근데 뭐냐, 주고 나면은 원래 상태로 돌아와야 되는데 하고 나서 때리려는 마음이 크니까 다 알지만 하고 나서 만들어지게 다시 들어간 거야. 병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붙어서 한번 해보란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봐봐.
초등학교 데리러
대는 게 아니라 세워. 그리고 여기서 네가 몸으로 받아. 이 상태에서 받고 이 상태에서 타.
아, 전 11초 받았어요.
이게 일단은 어디로 주고 경우가 봐야 돼. 이 사이즈 받아줘.
진짜 그냥 유치원 이런
받아. 받고 그 다음에 주고 받고 주고 인내심이 필요해. 만약에 네가 받겠다 생각하면 상대편한테 사인을 주고 한번 돌아봐라. 연습을 하는 거니까. 그럼 상대편이 들어온다고.
보면은 많이 약간 꼰대는 아니고 많이 약간
그러면 받고 빵빵 받고 빵빵. 근데 때린 타이밍 네가 찾아야 돼. 다시 시작.
아, 뭔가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3라운드 아니에요?
3라운드 치자. 병호 발 편안하게, 편안하게, 발 편안하게, 편안하게. 다리는 느긋하게. 커, 크지만 길어. 길어. 몸이 커서 그런 거야. 잘 보이는데 시각이 그러지. 길어, 근육 자체가.
그러니까요. 팔이 엄청 길어.
이건 큰일 났다. 중요한 것은 네가 알겠지.
한국어가 약간
남자는.
네.
남자는. 좋아.
이게
아, 학주씨 좋아. 그렇지. 힘조절 좋고. 오, 좋아. 방어. 그렇게 한번 엎어올려서 바로 들어가잖아. 오, 좋아. 그렇지. 그렇지. 간드러지게 해줘야지.
오,
병호 무릎 낮추고. 그렇지. 네가 보고. 옳지. 그렇지. 붙었을 때 침착해야 돼. 받으려면 제대로 받아야 돼.
인파이팅 한다 했으니까.
근데 인파이팅 하려고 그래도 상대가 같이 맞받아치는 거 외에는 인파이팅 하려면 자기가 파고 들어야 되잖아. 제일 빨라야 되는 인파이팅이거든. 치고 들어야 되니까 이 발을 밀고 들어야 되거든.
저도 인파이팅 너무 하는
근데 인파이팅 사람들이 말로는 인파이팅 하는데 진짜로 인파이팅 안 하는 이유가 왜냐, 많이 맞잖아.
네. 맞아요. 많이 맞잖아요. 이거 들어가다 보니까.
많이 맞잖아.
저도 막 일부러 막 인파이팅 하고 싶다. 맞는 거 무섭다고.
인파이팅 많이 하면 이게 된다. 코 된다 이게.
네.
나 맞은 적 있어. <laughs> 코 이게 있어. 오, 좋다. 좋다. 그렇지. 병호 침착하게 무릎 낮추고 한번 받아봐. 그렇지. 돌리고. 그렇지. 무릎 낮추고. 무릎 낮추고 한번 침착하게 그냥 받아봐. 오케이. 방금 괜찮았다. 자, 이 상태에서 방금처럼 클린치가 됐을 때 순간적으로 껴안은 상태에서 서로 공방을 하려면은 두 가지 방법으로 많이 전제를 해. 자, 이 상태에서 붙었다. 하나는 그러니까 세 가지로 보자고. 팔을 쓰는 방법. 이거를 받쳐놓고 이런 식으로 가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이 거리에서 어깨로, 이건 순간적으로 해야 돼. 길게 가면 이거는 체크가 돼가지고 파울을 썼는데, 이 상태에서 어깨로 돌리는 거야, 그냥. 어깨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되지. 이렇게 돌리고 내가 나와야지. 그래야 공격이 되는 거야. 자, 세 번째 방금 한 거. 이 상태에서 완전히 근접거리야. 서로 쉽게 말하면 안 돼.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는 주먹이 안 나오게 하려면 일단 막아야 되겠지. 클린치 상태에서 돌려놓고 다시 들어가는 거야. 좋았어. 그러니까 이게 말을 해서 되는 부분이 있고 실전으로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 있고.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하나 더 하고 병호 하나 쉬었다가 우찬이하고 한번 다시 한번 맞춰보자. 알았지? 자, 준비. 자, 시작! 페어플레이.
저는 매달리고 있으면
아, 연습하지.
그리고 약간 발 가르치고 그냥
우찬이는 밑으로 내려와서 하자 할 때. 흔들면서, 흔들면서 맞아, 흔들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흔들면서 맞아. 그렇지. 맞으려면 제대로 맞아야 돼. 그렇지. 흔들면서. 원래 엘리트 하던 애들은 하우스가 좋아.
아주 옛날에
이거 맞으니까. 맞아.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맞을 거야.
많이
많이 맞으면 알잖아. 그렇지.
뛰면서 마음대로 움직여 오는 꼴
<laughs> 코치님 여기 있어가지고 쓰세요. 옳지. 무릎 낮추고, 무릎 낮추고 그래야 보이지. 무릎 낮추고 침착하게. 옳지. 이게 좀 뭐랄까 재밌는 스파링 하랄까? 서로 막 니죽고 낮다 스파링이 아니라 약간의 서로 간에 보면 이거는 말해도 되는 부분이 아니라 서로가 재밌잖아. 그러면 약간 이제 서로 치고 와봐 와봐 그래서 이렇게 서로 열심히 즐기는 스파링 되면은 흥이 나는 거야. 흥이. 조조조조 와봐, 조조조조 와봐 이런 거지. 근데 이제 뒷사에 몰린 힘은 그냥 무조건 내줘 들어버려. 그때 되면 보는 나도 답답하지. 근데 이제 그걸 말해도 되는 부분이 아니라서. 병호 무릎 낮추고. 그렇지. 좋다. 옳지. 침착하게. 오, good shot. 내려와서 한 템포 쉬었다가 우찬이 형 병호 밑에 다시 한번 하자. 괜찮았다. 힘들어.